안녕하세요, 블록체인 유군입니다. 오늘 후지산 팀이 뾰로롱 팀에게 패배하여 어, 벌칙 게임을 하게 되었는데요. 벌칙 게임은 식당까지 업고 가기. <laughs> 식, 식당까지 업고 가기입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, 다들?
둘, 셋. 뾰로롱.
<laughs> 둘, 셋, 뾰로롱. 자, 벌칙 시작하겠습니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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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쪽도, 이쪽도. 이쪽도. 자, 식당까지. 어디까지? 자, 어디까지? 어디?
저기 저쪽 식당까지.
식당까지. 뭐야, 이거 뭐해? <laughs> 빨리 줘, 빨리 줘. 가방 줘. 출발! 출발! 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. 차 조심하고, 차 조심하고. 아, 아, 차 조심하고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여기서 포기할 거야. 포기할 거야. 넌 자, 넌 빨리 자. <laughs> 좋아, 좋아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? 언제 와? 너무 느려.
아, 느리네.
어? 너무 느려. 어디가? 여기야, 여기.
여기, 여기.
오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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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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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아, 성공, 성공. 어, 벌칙 수행 완료하였습니다.
완료.
어떠셨나요?
힘들어요. 너무 편해요. 아, 등이 따뜻해요.
<laughs> 네, 지금까지 블록체인의 벌칙 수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둘, 셋, 라이프 블록체인 뾰로롱.
띠아모. 뾰로롱, 뾰로롱.
<laughs>